네, 안녕하십니까. 7월 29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이틀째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미국 2분기 GDP가 마이너스 0.9%를 나타내며 2개 분기 연속 역성장을 기록했습니다. 기술적 경기 침체 판정이 가능한 상황이지만 투자자들은 침체로 인하여 물가 압력이 완화될 수 있다는 부분에 더 초점을 맞췄습니다. 더불어 전일 FOMC 기자회견에서 파월 의장은 긴축 속도가 조절될 수 있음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당일 미국채 수익률은 장단기 모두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10년물은 전일비 10.9bp 하락한 2.68%를 기록했습니다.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의 경우 13.6bp 내린 2.86%에 마감했습니다. 낮아진 금리를 따라 달러 인덱스도 0.25% 하락한 106.1포인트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WTI 유가는 공급 차질과 경기 침체 우려가 혼재되며 0.9% 내린 96.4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1.21%, 다우는 1.03% 올랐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1.08% 상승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15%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시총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은 대체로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이 각각 2.9%, 1.0%씩 상승했고 테슬라가 2.21% 올랐습니다. 반면 전일 장 종료 후 부진한 실적을 공개한 메타는 5.2% 하락했습니다. 애플과 아마존은 정규장에서 각각 0.4%, 1.1%씩 올랐습니다. 그러나 시간외 거래에선 애플이 3%, 아마존은 10% 전후의 오름세를 기록 중입니다. 두 종목 모두 장 마감 후 공개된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애플은 아이폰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견고하다고 진단했고 아마존은 3분기 매출도 시장 예상보다 견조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반면 인텔의 경우 시장 기대치를 밑돈 실적을 공개한 탓에 정규장에 이어 시간외 거래에서도 낙폭을 재차 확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7시 현재 나스닥 선물지수는 2% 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부동산 섹터가 3.7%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유틸리티와 산업재 그리고 경기소비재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경기 침체와 관련된 논란은 당분간 지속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를 감안하여 통신, 음식료와 같은 경기 방어주 업종도 포트폴리오 내 편입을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